오늘의 말씀에서 1절에서 4절은 온 땅으로 시작하여 온 땅으로 끝이 납니다. 시인은 온 땅을 호명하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소리치라고 초대합니다. 온 땅은 말 그대로 땅 전체를 일컫는 말입니다. 이는 시인의 우주적인 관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소리치라는 의미는 감미롭고 아름다운 선율의 찬양이 아니라 다소 거칠더라도 기쁨의 감격을 마음껏 표현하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일이 얼마나 위엄하신지요? 이 말씀은 하나님을 향한 감탄과 감격의 목소리입니다. 여기서 위엄하신지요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움과 두려움에 대한 가슴 벅찬 표현입니다. 그러고서 시인은 온 땅을 향해 당신의 큰 능력으로 인해 당신을 향해 당신의 원수가 복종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도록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원수의 복종은 속임수이고 자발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이는 복종하고 싶지 않지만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어쩔 수 없이 복종해야 하는 원수들의 태도를 묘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인은 온 땅을 향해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온 땅이 당신께 경배하며 그들이 당신께 노래하며 그들이 당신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온 땅을 표현해 하나님이 행하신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복종하는 하나님의 원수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는 자발적이든 비자발적이든 땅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복종하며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광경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5절에서 7절 보겠습니다. 시인의 첫 마디는 와서 보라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와서 보라는 초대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의 위엄과 영광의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위엄하시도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곧 사람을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와서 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보라는 것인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다를 마른 땅으로 바꾸셨다. 그들이 발로 그 땅을 건넜고 거기서 우리가 그분으로 인하여 기뻐하였다. 이것은 하나님이 추격해오는 이집트 군대 앞에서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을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정복을 시작할 수 있게 하신 것을 상기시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을 경험했던 옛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와 그것을 듣고 기억을 공유하는 후손, 곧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7절 말씀으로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통치하시는 분, 그의 눈으로 그가 열국을 살피시니 거역하는 자들은 스스로 높이지 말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그의 눈으로 살핀다고 할 때 살피다는 주의 깊고 세심하게 지켜보고 관찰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은 아무것도 놓치지 않으십니다. 영원히 그의 눈으로 열국을 눈여겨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어느 민족도 숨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거역하는 자들, 곧 완고한 자들에게 스스로를 높이지 말라고, 곧 교만하지 말라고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8절에서 9절 보겠습니다. 시인이 처음에 온 땅을 호명했지만 이제 만민을 부릅니다. 만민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넘어 이방 나라들을 포함하는 열국 사람들입니다. 이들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부름을 받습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요청하는 근거는 분명합니다. 그는 우리 목숨을 살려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발을 실족하지 않게 하시는 이 말씀에서 우리의 발은 삶의 여정을 함축하는 상징입니다. 발로 걸을 수 있다는 것은 곧 목숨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시인의 찬양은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이라는 표현이 보여주듯 공동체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온 땅과 만민들을 호명하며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시인의 요청에서 시인의 공동체성이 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예배의식으로 그치는 경건이 아니라 온 땅과 만민들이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공적이고 공동체적인 삶으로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도의 핵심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찬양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분적 고백을 넘어 삶 전체에 걸쳐 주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분의 뜻을 드러내는 삶이 진정으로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찬양이라고 믿습니다.